첫째 날엔 빛이 있으라고 천지창조.
맨 처음, 완전 맨 처음의 세상은 아주 캄캄했고 텅 비어 있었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무것도요. 오직 스스로 계신 하나님만 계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그러자 눈부신 빛이 세상을 환하게 밝혔어요. 하나님이 그 빛을 보시고는 참 좋아하셨어요. 하나님은 빛을 낮이라고 부르셨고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셨어요. 창조의 첫째 날이었어요. 둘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어라. 세상 가운데 넓은 공간이 만들어졌고 그 궁창이라는 공간의 위와 아래로 세상이 나뉘었어요. 하나님은 그 궁창을 하늘이라고 부르셨어요. 셋째 날 하나님께서 땅 위의 물들을 한쪽으로 모으시고 물기를 마르게 하셨어요. 그렇게 물기가 마른 곳이 땅이 되었고 물이 모인 곳이 바다가 되었지요. 하나님께서 땅에 풀과 채소와 나무들을 자라게 하셨어요. 하나님 만드신 자연이 온통 푸르게 푸르게 형형색색의 꽃들이 향기를 내뿜으며 피어났고 나뭇잎도 푸르렀어요. 하나님이 진짜 좋아하셨어요. 넷째 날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해와 달과 별이 있어 땅을 비추어라. 그러자 낮에는 해가 높이 떠올라 찬란하게 빛나고 밤에는 달과 별들이 아름답게 반짝였어요. 하나님이 엄청 좋아하셨죠. 다섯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에 생물들이 있어 번성하거라. 하늘에 새들은 날아다니거라. 그러자 강과 바다에는 예쁜 물고기들이 헤엄을 치고 하늘에는 아름다운 새들이 날아다니게 되었지요. 하나님이 완전 좋아하셨고요.
여섯째 날, 하나님은 여러 동물들 중에서도 땅 위에 사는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땅에 모든 종류의 동물들이 있거라. 그러자 온갖 종류의 동물들이 나타났어요. 크고 힘센 코끼리와 용맹한 호랑이, 작고 귀여운 토끼까지 여러 모습의 동물들이 저마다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은 너무나 기쁘셨죠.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흙으로 만든 사람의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지요. 바로 첫 번째 사람인 아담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거라. 땅을 정복하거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거라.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좋았어요. 일곱째 날이 되자 하나님은 모든 일을 그치고 쉬셨어요. 그리고 그날을 복되고 거룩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도 일곱째 되는 날에는 휴식을 취하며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룩한 날로 지키게 되었답니다. 에덴 동산에는 아름다운 강이 흐르고 온갖 나무와 꽃들이 가득했어요. 동물들도 사이좋게 지냈지요.
에덴 동산 한가운데에는 아름다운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함께 있었어요. 아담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지냈지요. 에덴 동산에 있는 여러 가지 나무의 과일들을 다 먹어도 된다. 하지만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과일만은 절대로 먹으면 안 된다. 그 열매를 먹으면 너희들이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다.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아담이 혼자 사는 모습이 외로워 보이셨던 하나님은 아담이 잠들었을 때 아담의 갈비뼈로 여자를 만드셨어요. 여자의 이름은 하와였어요. 아담과 하와는 벌거벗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뱀이 하와에게 다가왔어요.
저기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어?
아니, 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 열매를 먹으라고 하셨소. 그냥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만 먹지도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소. 만약 먹으면 죽을지도 모른다고 하셨소.
에이, 아니야. 한번 먹어봐. 선악과 먹어도 절대 안 죽어. 선악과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하고 똑같이 좋은 것 나쁜 것 알게 될까봐 그러는 거야.
그게 정말이야?
그렇다니까. 저 열매를 좀 봐. 얼마나 탐스러운지.
뱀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어서 죄를 짓게 하려는 나쁜 계획이었던 거예요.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가까이 다가가 살펴보니까 열매들이 아주 탐스럽고 맛있어 보였어요. 하와는 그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게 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까맣게 잊어버렸죠. 결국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어요. 그리고 아담에게도 주어서 같이 먹게 했죠. 그러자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아담과 하와는 갑자기 벌거벗은 모습이 부끄럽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무화과 나무 잎으로 몸을 가리고 나무 뒤에 숨었어요. 모든 일을 알고 계신 하나님은 너무나 슬프셨어요. 하나님은 아담을 찾아오셨어요. 아담아, 어디에 있느냐? 네가 선악과를 먹었느냐? 하나님, 하와가 저한테 줘서 먹은 건데요. 하와야, 왜 그랬느냐? 하나님, 뱀이 저를 속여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지 않은 아담과 하와 그리고 뱀에게 벌을 주셨어요. 너는 평생 배로 땅 위를 기어다니게 될 것이다. 하와, 넌 아기를 낳을 때마다 큰 고통이 있을 것이다. 아담, 넌 이제 땀 흘려 일해야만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고 말 것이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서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약속을 어기고 죄를 지었어도 그들을 사랑해 주셨고 끝까지 돌보아 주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그렇게 슬프게 에덴 동산을 떠나가게 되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어서는 흙으로 돌아갔고 다시는 에덴 동산으로 돌아갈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이 처음 만드신 사람 아담과 하와가 첫째와 둘째 아들을 낳았어요. 형의 이름은 가인이고 동생은 아벨이었어요. 두 아들은 무럭무럭 잘 자랐죠. 형 가인은 농사 짓는 사람이 되었고 동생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어요. 가인은 곡식을 잘 키웠어요. 심을 때, 솎아줄 때, 물 줄 때, 수확할 때 하나님의 시간을 따라 땀 흘려 열심히 농사를 지었고, 아벨은 양들을 좋은 풀밭에서 잘 먹이려고 날마다 새로운 풀밭으로 데려가며 하나님 주신 좋은 장소들을 찾아서 잘 먹였고 또 맹수들로부터도 지켜냈어요. 가인과 아벨 모두 열심히 일했어요. 시간이 흘러 형 가인은 농사를 지어 처음 수확한 곡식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동생 아벨도 양을 치며 얻은 첫 번째 새끼와 그 양의 기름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의 예배는 받으셨고 한 사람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어요.
누구의 예배를 받으셨을까요? 왜 그 사람의 예배만 받으셨을까요? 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큰 죄를 지어서 안 받으셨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이 따로 있는 게 아닐까요? 정답을 알려줄게요. 정답 너무 빨리 나오죠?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무슨 말이냐고요? 열심히 일한 것도 똑같았고 제물을 드린 것도 똑같았어요. 곡식은 싫어하시고 양은 좋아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성경에는 제사와 예배를 알려주셨는데 하나님께 동물을 드려도 곡식을 드려도 다 받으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성경은 누구의 제사를 받았고 누구의 제사는 왜 안 받았는지 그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예배는 내가 예배를 잘했다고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거나 안 받아주시거나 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최선을 다해서 예배하지만 받아주실지 안 받으실지 그 결정은 오직 하나님께서만 하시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만 찬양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예물을 올리든 어떤 노래를 하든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우리가 그 하나님만 믿고 바라는 그 믿음으로 예배하느냐, 아니면 다른 것을 생각하면서 다른 것을 더 믿으면서 예배하는 척 하느냐, 그 차이예요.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지 않으시자 가인의 속마음이 드러났어요. 아, 내가 이만큼 노력해서 올려드렸으면 하나님이 받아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말하는 걸 보니 지금 하나님이 주인이신가요? 아니면 누가 주인인가요? 가인은 하나님을 백 퍼센트 믿지는 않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아주시지 않자 엄청 화가 났어요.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달아올랐을 정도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가인에게도 말씀하셨어요. 그쵸? 하나님은 여전히 가인을 붙잡고 계셨던 거예요. 사실 예배를 받지 않으셨던 것도 여전히 가인에게 말 걸어주시면서 잘못 먹고 있는 마음과 백 퍼센트가 되지 않은 믿음을 바로잡아 주시려던 것이었죠. 가인, 왜 얼굴을 들지 못하니?
지금 너는 내가 주인이 아니라 죄가 너의 주인인 것 같구나. 가인아, 너는 죄를 짓지 말고 반드시 죄를 다스려야 한다. 이렇게까지 말씀해 주셨지만 가인은 하나님 말씀은 듣지 않고 나쁜 마음을 먹으면서 죄가 가인을 흔들어댈 수 있었어요. 그러자 가인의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라 죄가 되고 말았어요. 동생은 미워 보였고 하나님은 원망스럽기만 했어요. 죄가 주인이 된 가인은 어떤 일을 저지르고 말았지요. 어느 순간 동생 아벨이 보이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모르고 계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셨어요. 가인아, 아벨은 어디 있느냐? 하나님, 그걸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제가 뭐 동생이나 돌보는 뭐 베, 베이비시터예요? 저 진짜 바쁘거든요. 농사 짓는 일이 얼마나 힘든 일인데요. 잡초도 뽑아줘야 되고 진짜, 아 진짜 바빠. 가인아, 너는 내 동생에게 무슨 짓을 저질렀느냐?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셨어요. 가인은 하나님을 속이고 모르는 척 거짓말을 했지만 사실 가인은 아벨이 어디에 있는지 다 알고 있었어요. 아벨, 너 진짜 사라져버렸으면 좋겠어. 아, 미워 죽겠어 진짜 너. 가인은 아벨에게 달려들어 돌로 내리쳤어요. 아벨은 피를 흘리며 죽고 말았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시고 가인에게 물었던 거지만 가인은 하나님을 속이려고 들었어요. 죽은 아벨의 피가 나에게 울면서 소리를 치는구나. 가인, 너는 이제부터 땅에 씨를 심어도 열매를 얻지 못하고 이리저리 떠돌며 살게 될 것이다. 아니 하나님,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떠나서 아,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다 보면 사람들은 저를 죽여버리고 말 거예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생각한 가인은 떠돌이 생활을 하다가 죽을 것 같아서 두려웠어요. 비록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때도 가인을 불쌍히 여겨주셨고 아무도 가인을 죽이지 못하게 하겠다 약속해 주셨어요. 가인은 슬프게 울면서 하나님의 땅을 떠났어요. 그 후로 가인은 오랫동안 하나님과 살던 곳을 떠나서 에덴의 동쪽에서 살게 되었답니다.
아담과 하와가 살던 때로부터 여러 해가 지나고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며 잘 살았을까요? 음, 아니었어요. 사람들은 아주 악하게 살았어요. 하나님 지으신 아름다운 세상이었지만 사람들이 악한 죄를 너무 많이 저질렀어요. 하나님의 마음은 너무 아프셨고 화가 아주 많이 나셨어요. 너희들이 너무나 악하구나. 내가 너희를 창조했는데 이렇게 내 가슴이 아프게 되었구나. 내가 곧 모든 창조물들을 땅 위에서 쓸어버리겠다. 그러나 이 땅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도 있었어요. 바로 노아였어요. 노아는 의인 완전한 자 동행자였어요. 하나님은 역시 노아를 선택하셨지요. 노아야, 내가 이 땅에 큰 홍수를 일으켜 세상을 없애버릴 것이다. 그러나 너와 너의 가족들 그리고 생명이 있는 모든 육체들을 한 쌍씩만 살려줄 것이다. 너는 산 꼭대기에 방주를 만들어라. 노아는 순종했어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대로 물이 새지 않는 큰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노아를 보고 뭐라고 했을까요? 아니, 산에다가 그것도 산 꼭대기에다가 배를 만드는 바보가 어딨냐고요. 저 인간 미쳐도 단단히 미쳤다고요. 어, 그러게 말이에요. 아니 뭐 이 세상에 큰 비가 내릴 거라나 뭐라나. 내가 평생 여기 살아서 잘 아는데 큰 비라고 와봐야 쬐끄만 웅덩이 정도 생기고는 바로 말라버린다고요. 이렇게 맑은 하늘에 큰 비라니. 노아 미쳤어. 정말 미쳤어. 노아는 하나님께서 일러주시는 대로 모든 동물의 암컷과 수컷이 들어갈 수 있는 큰 방주를 만들었어요. 칠 일 뒤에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쉬지 않고 비를 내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날에 모든 종류의 동물들이 방주로 들어갔어요. 코끼리, 사자, 기린, 하늘의 새까지 방주는 동물들로 가득 가득 들어차게 되었죠. 방주에 들어간 사람은 노아와 노아의 아내, 그리고 아들들인 셈, 함, 야벳, 그리고 세 며느리, 그렇게 해서 모두 여덟 명뿐이었어요. 방주의 문이 닫히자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진짜 하늘에 구멍이 난 것처럼 밤낮 없이 쉬지 않고 비가 내렸어요. 엄청난 비 때문에 땅 위에 물이 차오르고 점점 불어나더니 세상이 온통 물에 잠겼어요. 방주 안에 있는 노아의 가족과 동물들 말고는 그저 물만 볼 수 있을 정도였어요. 비가 내리고 사십 일이 되어서야 드디어 비가 그쳤어요. 온 세상이 물에 잠겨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죠. 하지만 방주 안에 있는 노아의 가족과 동물들은 안전했어요. 노아는 비둘기를 밖으로 날려보냈어요. 아직 물이 안 빠져서 앉을 곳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돌아왔어요. 칠 일이 지나서 한 번 더 비둘기를 내보냈어요. 이번엔 어디서 찾았는지 올리브 나뭇잎을 물고 왔어요. 그래서 노아는 물이 땅에서 빠진 것을 알게 되었지요. 홍수가 시작되고 삼백칠십 일이 지나서야 땅은 완전히 마르게 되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너는 가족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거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노아의 가족은 방주에서 나왔어요. 동물들도 모두 줄지어 나왔지요. 노아가 땅에 다시 발을 딛자마자 한 일은 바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린 일이었어요. 내가 앞으로 다시는 홍수로 이 땅을 멸망시키지 않으마. 하나님은 하늘에 아름답게 빛나는 무지개를 띄워주셨어요. 이 무지개는 하나님께서 다시는 세상을 물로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약속의 표시였답니다.